올해 저의 상반기 픽은 미드나잇 라이브러리입니다. 이 책의 주인공인 노라 시드는 삶에 대한 의욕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삶 대신 죽음을 택하죠. 그런데 노라의 앞에 미드나잇 라이브러리가 나타납니다. 이곳은 오늘과 내일의 경계, 삶과 죽음의 경계에 있는 도서관이죠. 여기 안으로 들어간 노라는 수많은 책들이 있는 도서관을 만납니다. 이 도서관에 있는 책들은 사실 자신이 과거에 했던 선택을 되돌린다면 살았을 수도 있는 수많은 인생들을 담은 책입니다. 노라는 여기에 있는 수많은 책들에 들어감으로써 자신이 했던 과거의 선택을 바꿨으면 살았을 수도 있을 수많은 인생들을 직접 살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가끔 자신이 한 선택을 후회하곤 하죠. 이런 선택들을 다시 되돌려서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다면 우리는 과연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저의 이천이십이 년도 상반기 픽은 긴긴 밤이라는 책입니다. 긴긴 밤이라는 책의 등장인물은 마지막 남은 하나 한 마리의 흰 바위 코뿔소인 노든과 동물원에서 태어난 치쿠라는 펭귄의 이야기입니다. 노든은 코끼리 보호원에서 태어나고 동물원으로 가게 되었는데요. 동물원에 갑자기 어느 날 불이 나서 노든과 치쿠는 서로 불이 난 동물원에서 탈출하다가 만나게 됩니다. 노든은 바다로 가야 하는 펭귄인 치쿠를, 치쿠를 위해 같이 바다로 떠나게 됩니다. 과연 이들은 긴긴 밤을 이기고 바다로 갈 수 있었을까요?